네, 그래서 이 그림은 꼭 알아뒀으면 좋겠어. 그리고 레벨스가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내려오세요, 아저씨. 아유, 아저씨 꺼지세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만났죠. 아유, 우리 스피아 공부하고 있어요. 여기가 C고 여기가 B고 여기가 A예요. 네, 자, 그러면 스피아 씨가 딱 풀어주세요. 스피아 씨 문제에서 A, B가 5. 알았어, 공부하지 말고. A, B가 5. 그 다음에 BC가 2분의 31. 자, BC가 공부합시다. 네가 써. 그렇지. 2분의, 아, 잘 쓴다. 31. BC가 2분의 31. 그럼 스피아 씨 BC가 어디야? 여기가 BC죠. BC가 여기가 2분의 31이에요. 2분의 31. 그러면 문제는 여기. 자, 그래프에서 스피아 왕대가리 조금 치워. 뒤로 가. 응. 자, 여기가 이 높이, 여기 길이가 2분의, 자, 손가락 치워. 31. 네가 풀어 그럼. 응. 네가 쓰자. 2분의 31이니까. 자, 여기 점을 스피아가 X라고 쓰면 X는 겹치니까 다른 문자로 쓸까? 우리 뭘로 쓸까? K라고 쓸게. 여기를 X는 K라고 쓰면 그래프가 두 개 있잖아. 위로 증가하고 있는 그래프와 감소하고 있는 그래프인데, 감소하고 있는 그래프는 2의 마이너스 X승, 증가하고 있는 그래프는 A의 X승이야. 이거는 너희가 구분하지 않아도 문제집에 써있어. 얼마나 작게. 그래서 C에 있는 좌표를 쓰면 C의 좌표는 K, 2의 마이너스 K승. 자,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K, A에다가 넣는 거니까 A의 K승. 네가 써, 네가. 알았어. 애들 공부시켜. 자, 여기다가 A, 얘들아 공부 좀 하세요 라고 해줘. 공부 좀 하세요. 공부 안 하면 나처럼 고양이가 돼요. 자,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BC의 길이는 얘랑 얘랑, 자, 위에서 아래 거를 빼면 되니까 B의 좌표의 Y좌표에서 C의 Y좌표를 빼는 거지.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는 게 2분의 31이 나오는 거야. 자, 고양이는 물러거라. 그래서 C 하나 나왔지. A의 K승에서 2의 마이너스 K를 빼면, 아, 2분의 31 넣어서 31 이렇게 너 내려, 너 꺼져. 내려가. 이렇게 하면 요점 B 빼기 5 이렇게 되지. 그러면 두 개가 똑같다. 같은 높이에 있다는 건 요 점과 요 점의 무슨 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똑같아. 그러면 A는 K-5를 넣으면 K-5, 자, 여기다가 요 그래프 식이 뭐야? 이 그래프.